太好了，我们走吧。
네, 여러분은 꼭 사지 마세요. 제가 대신 해줬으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월하. 이번에 해볼 게임은 8번 출구 게임인데요. 여러 의문으로 가득한 8번 출구 게임이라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게임 시작 타이틀 부분부터 심상치 않죠? L? R? Left right야? 아닌데? 일단 가보자. R R R. 아, 약간 8번 출구 패러디 느낌도 들고. 일단 다 살펴볼게요. 이상한 아저씨가, 좀 젊은 아저씨가 있고요. 패션이 이상해. 일단 다 살펴볼게요. 지금 초반이라서 모르겠어. 동방 노래다. 동방 프로젝트 노래네요. 노래 끝까지 나와. 빠빠빠빠빠. 떠나면 2가 되겠죠? 나이스. 2.5? 왜 2.5야? 약간 위치가 이상한데? 잠깐. 너 뭔가 이상해. 키가 크다. 이거다. 뭔 그림자도 이상하고. 처음이니까 좀 많이 틀릴 수 있어요. 노래 들리나 보고. 검은색. 원래 검은색이었어요? 제가 기억하기로 아니거든요? 오, 예. 뭐야. 이상현상. 아, 튀어, 튀어, 튀어. 이상한 소리 들려. 문 손잡이가 이상하죠? 나이스. 반대편으로. 일단 R. 자세가 이상해. 봐봐. 그쵸?
월디야, 너 가면 믿어야지. 아. 다시 R. 자, 다음으로. 아, 여기 이상하죠? 농구공. 바로 백. 어? 이게 뭐야? 웬 번호가 있지? 이게 뭘까요? 어?
太好了，我们走吧。
네, 여러분은 꼭 사지 마세요. 제가 대신 해줬으니까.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